저희 영화 문경은요, 쉼 없이 달려오다 번아웃된 직장인 문경이 휴식을 위해 떠난 경북 문경에서 비구니 스님 가은과 강아지 길순을 만나 2박 3일 동안 특별한 동행을 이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영화 문경의 감독님, 배우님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동일 감독님과 최수민 배우님, 류아벨 배우, 조재경 배우님입니다. 그럼 이제 신동일 감독님 순서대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처음으로 영화를 선보이신 소감과 이 자리에 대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미친 날씨에 이렇게 극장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문경을 연출한 신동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심이 최수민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할머니 역할, 이랑 할매 역할을 맡은 최수민 배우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문경에서 문경 역할을 맡은 배우 류아벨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경에서 명지 스님 속가 이름 가은 역을 맡은 조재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이제 그동안 만들었던 작품을 이렇게 복귀해 보니까 남자, 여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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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남자 이렇게 관계들을 그렸는데 이게 여자와 여자 사이의 관계를 만든 적은 없어서 이번 작품 꼭 그렇게 만들고 싶었고요. 하는 김에 대부분 여성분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걸로 확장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런 드라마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전 작품이 로드무비인 청산유수라는 작품이었는데 아직 미개봉작인데 저는 계속 로드무비를 만들고 싶었고 또 저희 아버지 고향이시기도 한 이제 문경에서 영화를 찍겠다는 결심을 해서 되게 네, 그러니까 좀 이번 작품만큼은 뭐 예전 작품보다는 좀 더 대중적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좀 더 시선의 확장을 위해서 인간 사이의 관계뿐만 아니라 비인간 동물인 개와의 소통도 좀 그리고 싶었고, 더 나아가서 전 지구적인 어떤 문제인 어떤 자연환경 어떤 그런 것도 같이 다루고 싶어서 좀 소박한 스토리긴 한데 좀 원대하게 그리고자 하는 것도 있었고요. 근데 이게 잘 표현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열심히 나름대로 준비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사실은 저희 아버지의 고향이 문경이고요. 그리고 저희 후반부에 유랑 할매 집도 실제로 아버지가 태어나신 집이고, 저도 한 10살 때까지는 방학 때마다 내려가서 그 문경과 가은이 자는 방이 있죠. 거기서 잠을 잔 적이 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저희 아버지가 사시던 집이 테레비가 나온 집이라서 막 그 방에서 한 20명 넘는 어린애들이 같이 이렇게 TV 드라마도 보고 스포츠도 보고 봤던 그런 추억이 있는 곳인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경에서 영화 찍을 생각은 별로 없었습니다. 아버지께서 거의 20년 가까이 야, 문경에서 영화 찍어라 찍어라 했는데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렀었는데, 제가 코로나가 한참 기승을 부렸던 2020년에 가을에 문경에 후배랑 같이 여행을 2박 3일 간 적이 있었는데, 극중에서처럼 차박을 처음으로 해봤는데 그때 식사를 준비하다가 막 비도 내리고 그런 상황도 있으면서 너무 느낌이 왔고요. 또 그 다음날 선유동 계곡을 딱 가서 보는 순간 아, 여기서 영화 찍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나 위대한 자연 앞에 인간으로서 너무 보잘것없다는 느낌이면서 아버지가 왜 20년 동안 <laughs> 말씀하셨는지 이해가 되면서 영화를 찍기로 결심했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여성들 사이, 여성과 여성의 어떤 그런 관계, 로드무비를 구상할 때 마침 그 구상할 때 후배를 만났었는데, 후배가 형, 그 만다라를 리메이크하는 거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아니, 갑자기 왜 그러냐 하니까 형이라면 잘 만들 것 같다고. 그래서 바로 즉흥적으로 야, 비구니 버전은 어떠냐 이렇게 바로 제가 답을 줬었는데, 저도 모르게 비구니라는 표현이 나오면서 그날부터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나름 검색도 하고 공부도 하다가 그 웅산이라는 재즈 가수 아시죠? 그분이 실제로 문경 출신이고 비구니였더라고요. 물론 천태종이라서 삭발하는 승은 아니었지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재즈 가수의 실제로 그런 삶이 있었다 보니까 되게 비구니 삶이 너무 멀게 안 느껴지고 친근하게 느껴졌고, 아, 두 명 다 비구니라는 건 좀 내 선에랑 너무 벅찬 것 같고 한 명을 비구니로 가자라는 결심을 하게 됐고, 근데 제가 워낙 불교 쪽으로는 모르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보자 해서 그 즉문즉설로 유명하신 그 권율 스님이 운영하는 정토불교 대학을 1년 동안 다니면서 이제 불교 공부를 하면서 좀 살아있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좀 공부를 한 바 있고요. 기자님 되게 날카로우신데 <laughs> 이건 저희 작가하고만 공유하고 스태프들한테도 얘기 안 한 건데 길순이를 그렇게 보셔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길순이를 그 동물병원장이 얘기할 때 이렇게 목걸이에서 뭔가 얘기하잖아요. 그 물병이 일종의 이제 그 호리병으로서 관세음보살 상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호리병을 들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개로 변한 뭐 관세음보살로 보셔도 되고 부처님으로 보셔도 되고, 그거는 뭐 아니, 그렇게 안 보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예.
저는 영화를 제가 참여하게 된다면 그 영화를 보시는 시간만큼은 관객들에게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작품 자체가 괜찮아, 괜찮아도 돼 라고 하는 얘기해주는 작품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네, 다음은 최수민 배우님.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사실 저는요, 이제 신인이에요. <laughs> 정말 신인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덜덜 떨면서 영화를 했는지 몰라요. 근데 제가 성우 생활만 50 한 4, 5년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영화를 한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재밌고 그 영화가 주는 그 메시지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노역을 하는데 제가 맨 처음에 보는데 얼굴이 할머니 얼굴이 너무 <laughs> 어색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제 얼굴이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저는 감사했고요. 영화가 아, 이렇게 완성도가 깊은 거구나라는 거를 맨 처음에 이제 찍을 때는 잘 몰랐는데 영화가 다 만들어진 우리 감독님의 그 작품을 보고 나니까 아, 역시 우리 감독님들이나 우리 대한민국의 이 예술 영화가 너무 좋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신인으로서 너무 감사해요. 제 나이가 이렇게 막 늦었는데도 이렇게 정말 큰 화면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저는 되게 그냥 정말 그냥 우리가 사는 이야기 같은 점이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짧은 답이네요.
아니요, 아니요. 짧지만 굵었습니다.
저는 그런 대사라고 해야 하나요? 근데 대사라고 하면 지금 딱 근데 이게 매일매일 달라져요, 이게. 근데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질문을 들었을 때 드는 대사는 그건 초대받은 사람이 선택하는 거지. 자기는 적어도 같이 일을 하고 여기 3명밖에 없는데 초대라도 주는 게 그게 예의야. 이 대사가 생각이 나네요.
네, 저도 그 대사
<laughs> 되게 되게 뭐랄까 되게 딱 뭔가 그거를 그 대사가 우리 영화 전부채를 말한다고 할 수는 없는데 사실 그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큰 용기인 것 같거든요.
사실
저는 문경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용기가 있는 캐릭터고 강단이 있으면서도 사회에서 모나지 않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더구나 더 후배나 동생들을 잘 챙기는 인물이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게 저는 그 말을 하면서도 대단한걸? 이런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너무 운이 좋은 게 너무 좋은 배우님들을 만나가지고 저는 정말 다 너무 좋았어요. 잠깐 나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도 또 특별하게 그렇다면 역시 복순이, 길순이 역할을 맡은 우리 복순이 배우님과 약간 케미가 좋지 않았나. 그 더운 여름날에 모두가 고생을 했지만 정말 장난 아닙니다. 정말 그 레디 액션과 컷 사이에 정말 이거는 거짓을 할 수 없게끔 너무 진실되게 연기를 해주시니까 성대가 쫙 잘 받게 되더라고요. 네.
예, 기자님 질문하신 것처럼 저는 언급하신 캐릭터뿐만 아니라 뭐 본부장인 우강, 그리고 팀장인 정미, 그리고 일종의 라이벌인 하지만 또 외부 팀장을 반대하는 하원이까지 다 지명해서 따왔습니다. 이름을. 왠지 그러고 싶었고요. 이게 좀 그냥 재밌어서 <laughs> 그렇게 한 거지. 왜 그랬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나름 이걸 거기서 지명을 땄다는, 지명에서 땄다는 걸 또 기자님처럼 느끼는 관객분들이 또 희열을 느끼지 않을까 그런 기대 때문에 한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게 나름 네이밍을 했습니다.
하늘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영화 보러 오시는 길에 예쁜 하늘 한번 보시고 관객 여러분께 이 영화가 좀 마음이 복잡할 때, 좀 편안해지고 싶을 때 꺼내볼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조재경 배우님 오늘 올해 문경을 통해서 스크린에 첫 데뷔하셔서 그런지 살짝 긴장이 좀 되시는데요. 네, 그래도 답변 너무 잘 해주셨고요. 감사드리고요. 류아벨 배우님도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번아웃 타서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탈 만큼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배워왔고 그렇게 살고 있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는 것 같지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우리 모두가 그러고 있다는 거, 그냥 우리 모두가 그러고 있다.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잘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정말 답변 되게 이상하게 하고 있어요. 정말 정말 죄송해요.
오늘 그런 날도 있고 이런 날도 있고.
네, 약간 문경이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렇죠?
딱히 특별한 위로의 말을 그렇게 잘 하지 못하는 아이 같아요. 어떤 영화를 찍고 그 영화에 대해서 영화 캐릭터를 생각하면서 인터뷰를 하다 보면은 되게 꼭 그 캐릭터랑 닮아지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문경이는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예쁜 말, 좋은 말은 잘 못하지만 그냥 옆에 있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같이 살고 있는 사람. 그래서 제가 지금 답변이 그런가 봐요. 하지만 저도 그러고 있다. 그냥 그렇게 옆에서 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사실 문경 영화가 정말 저는 보면 볼수록 되게 위로를 받고 막 풍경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요즘에 정말 딱 여름 휴가 같은 영화라고 생각을 들었거든요. 네, 답변 잘 들었고요. 최수민 배우님께서도 이제 번아웃 관련해서 관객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사실 저는 이제 젊은이들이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기할 건 없는데, 저는 영화를 보면서 아, 사람이 사람 때문에 또 위로를 받는구나. 사람이 사람 때문에 속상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사람 때문에 위로받고, 또 여기서는 우리 또 길순이 때문에 또 위로를 받고 한 것처럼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힘든 것만은 아니구나. 그러면서 이 영화를 봤습니다. 사실 작년에 이거 영화를 찍었기 때문에 굉장히 더웠어요. 근데 이번에 또 이렇게 개봉을 하는 이 시일이 또 이렇게 덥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담으로 한마디 이제 하고 싶은 건 제 아들이 차태현이거든요. 근데 사실 태현이가 그 영화 출연한 거에 시사회나 영화를 가봤을 때, 아, 우리 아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랬는데 <laughs> 저는 과연 우리 아들이 제가 출연한 영화를 보고 엄마 너무 잘해 그럴까 <laughs> 그런 생각이 나서 약간 부끄럽긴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처음에 봤을 때 굉장히 실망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보면서 영화 자체가 스토리가 이제는 생각이 나고, 맨 처음에는 막 제가 그 한 잘못한 것만 생각이 나고 그랬는데, 지금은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니까 역시 아, 너무 좋다. 그림 같은 영화다. 그리고 위로받을 수 있는 영화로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내외 방송 예, 기억하겠습니다. 네, 그 이제 인천 호프집 화재 사건이 어떤 가은의 전사로 한 건 좀 과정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당시 영화를 찍기 전에 그 이태원 참사를 그걸 갖고 너무나 큰 이제 분노와 슬픔을 느꼈는데, 예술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걸 외면할 수 없겠더라고요. 저희 아직 영화 찍기 전이었고 뭔가 뭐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그런 어떤 사회적 대참사에 대한 슬픔이나 어떤 그런 게 자연스럽게 녹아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렇다고 이태원 참사가 들어가기는 너무나 아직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 처음에 이제 세월호를 생각했었는데 세월호 역시 이 작품 틀거리에서는 너무 좀 벅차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지만 뭐 세월호든 이태원 참사든 우리가 좀 같이 공감해야 될, 반성해야 할 그런 게 없을까 좀 리서치를 하다가 오래전 사건이지만 인천 충분히 그걸 가은이 어떤 그 사회적 대참사의 생존자로 어떤 밝혀졌을 때 충분히 관객들이 우리의 다른 세월호나 어떤 이태원 대참사의 어떤 그런 비극성을 공감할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영화 속에서 녹여냈고요. 예, 길순이가 되게 커다란 역할을 하는데, 네, 그러니까 이 작품, 예, 처음엔 문경이가 주인공이었지만 이제 문경으로 가면서 사실 문경은 문경이라는 어떤 이런 공간의 한 일부분이 된 거고 다른 캐릭터들도 다 주인공이 된 거거든요. 뭐 유랑할매도 그렇고 가은도 그렇고 이제 마지막에 등장하는 유랑도 그렇고 그들을 다 맺게 해주는 결정적인 캐릭터가 이제 길순이고요. 문경도 주인공이지만 길순이도 사실상의 어떤 모두를 이렇게 있게 해주고 위로를 주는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물론 개로 변한 뭐 관세음보살의 다른 걸 봤을 때 일단 개라고 상상했을 때 제가 리서치 해보니까 개는 이제 기본적으로 색맹이지만 파란색하고 노란색을 구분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길순의 시선, 그러니까 개의 시선의 영화를 제가 본 적은 없어가지고 아, 문경이도 한번 표현해 오자 해서 이렇게 리서치하다가 좀 흑백 컷에서도 파란색 입은 할머니가 파란색도 노란색도 같이 섞인 걸 때 그런 색감이 워낙에 좀 제가 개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좀 표현됐으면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지금 엄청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먼저 생각나시는 분 있으실까요? <laughs> 감독님.
감독님께서.
아, 저 먼저 알겠습니다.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각이 너무, 그게 사실 제가 작업을 할 때 너무 작업에 몰두하고 있어가지고요. 저희 숙소 쪽에 문경 종합온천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 온천에 가는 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제가 원래 촬영을 하다가 되게 힘들면 그냥 그 주변에 있는 현장에 있는 사우나를 가서 이제 몸을 좀 푸는 게 저의 약간 루틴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막 뭐랄까 뭐 알칼리였나 뭐 용암 같은 게 막 석회석 같은 게 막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그 세신을 받으려면 그 탕에 들어가면 안 됐나 봐요. 그 탕에 들어가면 이렇게 몸이 코팅이 돼가지고 때가 안 나온다고. 그래서 그 세신하시는 분들에게 막 언니 거기 들어갔다 왔냐고 그러면서 엄청 사투리로 찰지게 혼났던 기억이 <laughs> 엄청 되게 강렬하네요. 되게 상관없죠?
네, 강렬한 에피소드네요, 정말.
네, 우리 영화랑 상관없는데 <laughs> 저에게 문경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뚝섬에서 살았습니다. 뚝섬에는 텃밭도 있고 강도 있고 정말 너무 고요하고 아름다운 그곳이었거든요. 근데 문경에 가니까 너무 흡사한 거예요. 이 문짝이라든지 또 냉장고라든지 그리고 텃밭에 그 마당에 이게 달아 이렇게 놓고 시래기 이렇게 막 하는 것도 있고 그때 그 기억이 나니까 너무 정겨워요. 저는 참 기분 좋고 아주 아련한 저희 기억 속에서 영화를 찍었습니다. 문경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네, 다음 마지막 조재경 배우님.
와, 문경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항상 나갈 때마다 하늘과 산이 계속 힐링하는, 항상 힐링의 <laughs> 시간들이었는데요. 저는 제가 나름 영화 안에서 요리를 해요. 그래서 오이 썰고 막 이런 걸 하는데 선배님께서 한번 같이 그럼 이거 썬 걸로 오이 마사지 해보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laughs> 같이 누워서 오이 마사지 했던 기억이 <laughs> 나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이 마사지 좋은데요? <laughs>
재경 배우님이 여기서 영화 전체 편집본에서는 되게 짧게 나오긴 했지만 정말 하루 종일 이거를 외우고 금강경이랑 그걸 계속 외우면서 이거를 엄청나게 그게 또 진짜 스님들의 수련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것 중에 하나여서 되게 디테일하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재경 배우 방에 가면 오이 냄새가 엄청 났었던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서 정말 오이냉국 저도 먹고 싶었는데 오늘 저녁은 오이냉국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독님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예, 보통 이제 영화 촬영은 엄청난 민폐를 끼치는 행위입니다. 이렇게 수면을 방해하고 주민들을 뭐 이렇게 그러다가 막 원성 듣고 쫓겨나기도 하는 건데, 이 문경만큼은 제가 이제 저희 아버지가 사셨던 110년 된 고택인데 거기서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며칠 동안 계속 촬영을 했는데 지나가시던 어르신들이 할머니, 주로 할머니들이 야, 네가 차식이 아들이냐? 하면서 <laughs> 되게 반가워하시면서 되게 너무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였고 가끔 이제 간식거리도 옥수수도 갖다 주시고 음료수도 갖다 주시고 되게 이렇게 행복하게 촬영을 할 수 있구나. 거의 한 일주일 촬영한 것 같은데 그 주변에서 되게 행복했던 촬영 기억이 남습니다. 네.
가족 친화적인 이 문경을 저도 이번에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다정한 거는 맞습니다. 그게 손을 잡고 우선 왼쪽을 바라봐 주세요. 네, 이번엔 정면 바라보셔서 한번 팔짱을 껴볼까요? 더 다정하죠? 네, 위아래로 시선 골고루 네, 부탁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문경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스마일. 네, 감사합니다.